여기 모두 같은 마음으로 줄을 선 이들이 있습니다. 행운을 고대하며 찾아온 사람들로 터가 좋기로 소문난 복권 판매점은 오늘도 발 디딜 틈이 없습니다. 행운의 여신은 대체 언제쯤 오실는지, 기다리면 또 오긴 할는지 누가 알려주기라도 한다면 참 좋을 텐데요. 복권 1등에 당첨될 확률은 동전을 23번 던졌을 때 연달아 앞면만 나오는 것과 같답니다. 길 가다 벼락을 맞을 확률보다 돈벼락 맞을 확률이 더 낮다는데요. 그런데 불가능을 현실로 만들어주는 방법을 상철 씨는 알고 있답니다.
자동으로다가 샀었어요. 매주 5,000원, 10,000원. 한 10년 넘었다고 보면 돼요. 그래서 이제는 매주 번호가 들어와요. 지금도 들어와요.
당첨 번호가 미리 들어온다니 이게 무슨 말일까요?
일주일에 한 번씩 딱 월요일 날 오는구나.
예, 그게 10조합도 있고 20조합도 있고 그래요.
누군가 일타 강사처럼 콕 집어서 당첨 번호를 문자로 보내주고 있었습니다.
홀어머니를 모시고서 있으니까 그래도 조금이라도 좀 나은 삶을 살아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로또 받기 그거를 신청을 했었어요.
1등 당첨 번호를 예측해주는 인터넷 사이트가 있답니다. 복권 구매자들 사이에서 신통방통하다며 입소문이 났다는데요.
그때 제가 좀 몸 상태가 굉장히 좀 많이 안 좋았어요. 치료비가 좀 많이 들겠다면 어떻게 방법이 없을까 인터넷 이렇게 클릭 보다가 88,000원 내면 1년 동안 번호를 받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저한테 전화 상담으로도 1년 안에 3등 이상 당첨이 안 될 시 전액 환불. 몸도 마음도 약해진 그때 당시에 저는 이 말이 너무나 보물 같은 그런 말로 다 들렸어요.
여기 있다. 특허청이랑 과학기술정보통신부네.
정부 기관과 민간 단체의 인증을 받은 곳이기에 더욱 신뢰가 갔다는데요.
합법적으로 우리는 한다. 우리는 구라가 아니다. 진짜다. 그리고 한 달 뒤에 연락이 와요. 저희가 이번에 패키지가 있는데 프리미엄 등급이라고. 그게 198만 얼마인가 그래요, 그 회원비가.
프리미엄 회원이 되면 더 높은 순위로 더 빨리 복권에 당첨될 기회를 보장해 주겠다는 솔깃한 제안을 받기도 했다고 합니다. 실제로 복권 당첨 번호를 예측해 알려준다는 사이트는 한두 개가 아니었는데요.
알고리즘을 지속적으로 개선하며 로또 당첨 번호를 확률적으로 분석하여 1등 당첨을 목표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800만 분의 1의 확률로 당첨된다는 1등 당첨 숫자를 대체 어떤 방법으로 예측하는 걸까?
연구진 분들이 저희는 따로 계세요. 연구원들이 다 있잖아요. 삼성이든 뭐 현대든 매주 회의를 하고 열이나 뭐 패턴 이런 거 다 조율해가지고.
월요일에 사서 1등, 토요일에 사서 뭐 1등 이런 게 다 있을 거잖아요. 이런 식으로 요일에 대한 통계도 나와요.
역대 당첨번호 데이터를 기반으로 과학적이고 통계적으로 분석한 그야말로 황금 번호랍니다. 최근에는 인공지능 기술까지 도입해 적중률을 보다 높였다는데요. 정말 사실일까? 그동안 인생 역전 일확천금의 꿈을 꾸었다는 제작진이
왔다.
몸소 확인해 보기로 했습니다. 반신반의한 심정으로 대열에 합류해 황금 번호를 표시해가는 담당 PD.
43, 45, 31, 37. 나 연락 안 되면 내가 1등 됐겠거니 해라.
드디어 다가온 대망의 복권 추첨일.
아, 막 떨린다. 이게 뭐라고?
네, 당첨되시면 뭐 하실 거예요?
나? PD 바로 접지.
과연 이번 편을 마지막으로 제2의 인생이 시작될 수 있을까?
7, 4, 30, 30, 30. 잠깐만. 30. 30이 하나도 없어. 오, 11. 11.
30번, 11번, 35번, 9번, 7번, 21번.
결과는 놀랍게도 6개의 숫자 중 2개의 숫자만 일치했는데요.
지금 13만 원 날렸는데 우리?
대체 업체의 정체는 뭔지 직접 찾아가 봤습니다.
여기가 우리로또라는 회사인가요?
없어진
아, 원래 여기가 있긴 있었어요?
우리 전에도 그 회사가 사무실 썼는데 그전에도 이미 사무실 모양은 있었는데 비어져 있었다고 얘기하더라고요. 거기에다가 뭐 회원이라서 돈 넣고 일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보거든요.
그분들은 환불받으러 오셨나 보다.
있는지 알고서 와봤겠죠.
또 다른 당첨번호 예측 사이트 업체도 사정은 마찬가지였습니다.
로또 없는데? 추석여행 왔잖아.
그렇다면 홈페이지에 버젓이 올려둔 각종 인증서의 정체는 뭘까?
저희 쪽에 대한 정보를 좀 갖다가 이렇게 쓰는 것 같긴 한데요. 전혀 관계가 없어요.
로또 서비스를 편리하게 하는 기술이지 당첨 확률을 높이는 기술과는 전혀 무관하고요. 단속을 지속적으로 실시하고 있고요.
취재 도중 우린 과거 이런 추천 업체에서 근무했었다는 제보자를 만날 수 있었습니다.
돈을 많이 벌고 싶은데 로또 TM이 그렇게 많이 번다 라는 걸 알게 돼서 그렇게 들어가서 일을 하게 됐어요. 이렇게 전화기를 직업마다 한 두세 개씩 이렇게 세팅을 해줘요. 그래갖고 여기서 전화 오면 아, 네, 안녕하세요. A 로또입니다. B 로또입니다. C 로또입니다. 이러는 거죠.
그러면 고객들 정보는 다 그냥 통합 관리되는 거네.
사실상 그렇죠. 네.
고객님 안녕하세요.
우리 고객님 최근에 뭐 성적 보니까 뭐 5등 4번 한 게 전부네요.
네.
1등 한번 되셔야죠.
아니 뭐 좋은 번호를 좀 주셔야 되지 않을까요?
저희 팀장님이 원래 분석에 참여를 잘 안 하세요. 근데 참여를 하시는 날이면 그 주에는 1등이 꼭 나옵니다. 팀장님이 관리하는 팀으로 들어가는 그 가입비가 얼마냐면 100만 원이거든요. 근데 100만 원이 뭐 진짜 크다면 큰 돈인데 솔직히 뭐 1등 당첨만 된다고 생각했을 때는 뭐 그냥 새바리피 아니겠어요?
그렇긴 한데 아이고 머리야.
1년 동안 당첨된 사람이 한 번도 본 적은 없죠. AI다, 뭔 전문가다 이러는데 그냥 거기 있는 직원 중에서 자기들이 조합하고 그러는 거예요.
조합하는 게 특별한 기술이 있는 거예요?
전혀 없죠.
유모 씨는 로또 번호 예측 사이트를 운영하면서 회원 1만여 명으로부터 가입비 49억여 원을 받아 챙겼습니다.
대박의 꿈을 실현시켜주겠다며 근거 없는 과장된 문구로 서민들을 현혹하는 복권 당첨번호 사기단. 그런데 더 큰 문제는 이제부터 시작이었답니다.
한 번 당하고 나니까 포기하고서 있었는데 작년 7월 달에 전화가 이렇게 왔어요.
1등 보장 해가지고 200만 원 돈 내셨죠? 잘 당첨도 안 되셨을 거예요, 지금까지.
야, 그거 완전히 진짜 내가 완전히 보고 갔네.
<laughs> 진짜 나쁜 놈들이에요. 진짜 나쁜 놈들이고 오늘 안에 현금 입금 처리가 다 되실 거예요.
단지 그것만 그 환불해 준다는 그거에 꽂혀가지고 아무것도 생각이 안 나고 그 말에만 집중이 된 거예요. 그 말에. 내가 받을 수 있는 돈이 500만 원이다. 그럼 어떻게 도와주느냐. 그랬더니만은 처음에 3천만 원 정도 코인을 전자지갑 있죠. 그걸로 다 준 거예요. 내가 돈을 송금을 시키면은 그 차액을 돌려준다. 처음에 송금시킨 거가 2,500 돈을 송금을 시켰어요.
피해 금액인 200만 원보다 두 배나 많은 500만 원을 환불받을 수 있다는 건데요. 대신 사정상 코인으로 보상금을 지급하겠다며 3천만 원 상당의 코인을 보낸 뒤 보상금 500만 원을 제외한 2,500만 원을 현금으로 입금하라고 했답니다. 그런데
코인이 갑자기 또 온 거예요. 두 번째 송금시킨 거가 2,700만 원인가?
근데 그걸 팔 수는 없어요?
내가 팔 수는 없고 거기서만 팔 수가 있는 거예요.
이게 지갑이라는 거예요?
그렇죠. 안 들어가실 텐데.
알고 보니 가짜 지갑 사이트의 가짜 코인이었습니다. 순식간에 5천만 원을 잃었다는 상철 씨.
이런 표현 써도 될지는 모르겠는데 귀신에 홀렸다는 말이 있죠. 다 그런 거예요.
하지만 상철 씨의 피해는 빙산의 일각에 불과하다는 은지 씨를 만나는데요.
4월 중순쯤 사람들이 엄마한테 연락을 한 거죠. 그 돈을 환급을 받아주겠다. 피해 금액이 처음에 거가 600 받겠다고 1억 5천을 갖다 바친 거예요. 단체 소송이라서 수임료라고 먼저 달라고 했대요. 그래서 2천만 원 보내주고 또 증빙서류 값으로 2천만 원을 달라고 했대요. 근데 최근에 전화가 오더니 엄마 이제 좀 숨 좀 쉬겠다고 승소했다고. 근데 몇 시간 후에 카드론을 받아달래요.
왜요, 그거는?
승소 수임료만 2천만 원만 달라는 거죠. 나올 수 없는 늪에 빠진 것 같아요.
아니, 내가 너무 불안해. 돈만 계속 요구했잖아, 사실.
기다리세요.
말도 안 돼, 그거는.
그럼 뭐 어떻게 하자는 거예요 도대체? 아니 전화해가지고.
돈이 처음부터 이렇게 많이 들어간다고 얘기해줘야지.
진짜 미치겠다. 그걸 언제 다 받아주고 있어. 그 감정 그 호소하시는 거를. 전화 끊을게요.
은지 씨 어머니를 환불의 늪에서 벗어나지 못하게 만든 업체의 실체는 뭘까?
인터넷에 번호 보고 전화드렸는데요.
저희는 인터넷에 전화 이 번호 올린 적이 없는데요.
여기 혹시 환불이라는 사이트 아닌가요?
옷집이에요, 그냥.
업체의 소송을 맡고 있다는 변호사 역시
강바울이라는 변호사가 없는데.
실존하지 않는 인물이었습니다. 복권번호 추천 사이트만큼 흔하게 찾아볼 수 있는 환불 대행 업체. 이들은 또 어떤 사람들일까? 어렵게 만난 환불업체 전 직원으로부터 우리는 충격적인 얘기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
로또 번호 이 무료 추천 번호 남기는 사이트를 운영하는 DB사가 있습니다. 그럼 그 고객이 정보를 남긴 DB사 데이터베이스에 남게 되고, 일반 보이스피싱은 일회성으로 끝나는데 얘네는 무서운 게 한 번이라도 그런 거 남기는 순간 데이터베이스가 있기 때문에 몇 달이고 텀에 걸쳐서 주기적으로 연락을 해요.
당첨번호 추천부터 환불을 미끼로 한 사기까지 모두 같은 업체의 소행이랍니다. 피해자들을 두 번이나 벼랑 끝으로 모는 이들의 정체는 다름 아닌
금융당국이 주식 리딩방을 겨냥하기 시작하니까 이게 로또 TM 쪽으로 이제 빠지게 되는 상황입니다. 요즘 뭐 서울중앙지검 검사다 하면 누가 다 합니까? 코웃음 치는 것처럼 이런 스크립트나 지휘를 내리는 애들이 있어요. 머리가 팽팽 돌아간 놈들이 있기 때문에 자랑은 아니지만 제가 그 역할이었고, 이런 식으로 대화 스크립트가 존재해요.
그렇게 좋으면 혼자 하지 왜 나한테 하래요?
이런 분들이 꼭 나중에 후회하고 세상 더럽다고 한탄해요. 세상에 남 좋으려고 일하는 사람은 없다는 그 삐딱한 마인드로 사시면 결국 아무것도 못 하시는 거예요. 저 믿어보세요.
당첨 안 되면 환불해줘요?
그건 너무 결론적인 얘기니까 어떻게 당첨이 되는지 결과물을 보고 판단하세요.
전문가는 조직적으로 이루어지는 사기 범죄가 좀처럼 근절되지 않는 이유가 있다고 말합니다.
사기죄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이제 그 개인에 대한 재산 범죄이기 때문에 피해자가 신고하지 않는 이상은 수사기관이 뭐 적극적으로 나서기는 쉽진 않아요. 조직 범죄에서 한 8억 5천 정도 편취했으면 이제 5년 정도 선고하는 걸로 사례가 있는데 사실 그것도 형량이 좀 많이 낮죠. 형량이 그 국민들이 생각하는 인식에 좀 못 미치는 건 사실이에요, 아직까지.
우리가 만난 피해자들은 대부분 경제적으로 빠듯한 살림을 이어가고 있는 서민들이었습니다.
아무리 돈 없어도 로또로 그냥 이렇게 하는 것보다 그냥 내가 더 몸이 좀 아프긴 하더라도 일의 양을 좀 늘려서 돈 버는 게 훨씬 더 나을 텐데 손바닥으로 이마를 탁 쳤죠.
허황되게 남들이 뭐 어떻게 잘 됐어. 그럼 그거를 쫓지 말고 자기도 그렇게 열심히 하면은 그 위치 그 자리까지 가니까 그렇게 하기를 바랄 뿐입니다.
이 사건을 겪고 나서 느낀 거예요?
예.
수업료가 좀 셌네요.
많이 셌죠. <laughs>
누구나 한 번쯤은 꿈꾸는 인생 역전의 기회. 그 꿈의 문턱에서 기다리고 있었던 건 철저히 계획된 사기였습니다. 지금도 어디선가 누군가의 간절함을 돈벌이의 수단으로 삼고 있을 그들. 더 이상 같은 피해가 반복되지 않도록 이들의 행위를 근절시킬 수 있는 강력한 규제가 필요한 때입니다.